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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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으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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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, 앉아. 어쭈! 여기, 앉아. 앉으라고, 앉으라고, <laughs> 앉으라고. 무시하냐?
무시해버려.
앉아. 아이씨. 어디 갔어? <laughs> 아직 새우 누나 손에 있어.
얘기 새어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아니야, 앉아. 앉으라고. 앉으라고. 앉아. <laughs> 앉아.
안 들어.
앉아. 아이씨. <laughs> 개뿔도 안 들어, 내 말은. 어? 이번엔 진짜 안 앉으면 안 줄 거야, 누나.
나로 살고 싶어.
아니, 이거 먹던 거 먹어야지. 이게 무슨, 무슨 버르장머리야? 아니, 이거 먹던 거 먹으라고요, 아저씨. 먹던 거 먹으라고. 다 먹어. 다 먹어야 줄 거야. 다 먹어. 껍질인가?
사는 게 뭐
껍질이구나. 미안해.
일등이네.
아, 앉아.
없는 것들 나눠 먹고 형편없는 가면서
앉아. 앉아. 아이씨. <laughs> 이게 어쩌.
네 얼굴에 그늘이 보면은 웃게 해주마.
야.
애쓰고 치열하지 않아도
깨끗하게 먹어, 돼지야.
행복할 수
저기
최크림, 앉아.
주책이다.
앉았는데 또
앉아. 앉으라고 했어, 누나. 누나 앉으라고 했어. 앉아야 줄 거야. 앉아. 앉아.
앉았잖아.
앉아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뭐예요? 도련님.
아니, 얼굴 들이대라는 게 아니라 하이파이브.
내 생각엔 도련님도
<laughs>
그래요?
하이파이브. 손.
할까요?
그러자.
응, 여기 있어. 손. 이게 뭐야? 어이.
도련님 장원급제 시켜 장가 보내.
잘한다, 잘한다. 왜 올라간다고? 알았어. 올라갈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 등 대줄게. 대준다고. 그냥 올라가지 마. 누나 등 대줄게. 아이씨. 자. 발톱을. <laughs> 죽었다, 이제. <laughs>
큰일 났다. 미안해. 아! 안 그럴게, 미안해. 까꿍아 미안해. 어, 나
엄마 사과하자네, 크림아. 봐줘, 엄마.
엄마 다리 아파. 다리. 미안해. 깨물려고 엄마 깨물려고 어딜 깨물려고 엄마를. 미안해. 아 미안해 미안해. 우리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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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하이 하자 하이 하이.
한 번 응징하면 그래도 끝이야. 저, 저, 저 자세 봐라. 왜 저럴까? 왜 저럴게?
아우 아파.